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오늘도 건강하고 힘찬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빈칸에 뭘 쓸까요? 일 번 anyone, 이 번 someone. Here we go. 상담 볼게요. 자, 정현정 가족께서요. 음, 근철쌤. 반복 공부 중에 질문 드립니다. Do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이거랑 Do you have any questions? 에서 쓰인 some과 any가 헛갈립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해서 제가 설명을 다 이렇게 드렸고요. 맨 끝에 아, 감사해요. 차이가 느껴집니다. 라고도 하셨어요. 그러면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게 바로 언어에서의 어떤 특이한 사항들이에요. 그런데 얘를 가벼운 마음으로 필요한 것만 그냥 이거밖에 없어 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정리하면 학습 효과도 굉장히 높아집니다. 첫 번째부터 도전해 볼게요. 빈칸. 앞에 나왔던 anyone, someone, 거기다 no one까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것만 정리하시면 돼요. 갑니다. 정답은 다 가능한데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뜻이 달라지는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laughs> 열심히 예, 쉽게 이해시켜 드리려고 노력하는 근철쌤. 자, some이라는 요거 one은 똑같잖아요. one, one, one. Some은 우리말로 어, 누군가, 뭐, 어, 무엇이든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 누군가예요. 누군가가 someone이고요. 예, 그 다음에 anyone은 그 누구든, 그러니까 우리말에 야, 이 사람도 좋고 이 사람도 좋고 이 사람도 좋고 가능성은 다 열려 있어. 그게 any예요. Some은 가능성이 일부분, any는 가능성이 그 누구든, 그 다음에 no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거예요. 아무도. 그래서 우리말로 누군가, 그 누구든 아무도라고 외워도 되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someone을 이야기할 때에는 뭐 누군, 그 누군가 한 명은 이렇게 하나 정도의 가능성은 있구나. 그리고 anyone을 얘기하면 그 어떤 사람한테도 다 가능성이 있구나. 자, 이게 이제 오늘 나오는 문장에서 먼저 보시고요. No one은 어느 누구도 가능성이 없다. 자, 이렇게 가면 이걸 한번 보실까요? No one wants it. 아니, 아무도 그것을 원하지 않아 라는 얘기니까 그 누구도 원하지 않는다. 가능성이 없는 거죠. 영 퍼센트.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가능성이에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가능성. 이게 영 퍼센트부터 네, 그 다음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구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까지 다 있는 거예요. 얘가 영이 no고요. Any가 예, 요거 누구든 가능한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누군가는 그러면은 some이 되는 거죠. 순서는 이렇게 옮겨드릴게요. 그러면요. 자, 됐죠? 예. 그래서 느낌이 이거예요. No one wants it. 아무도 원하지 않아. 그럼 가능성이 영 퍼센트.
Anyone wants it. 야, 누구든 원할 거라고. 그거는 그냥 갖다 팔면 돼. 우리 이렇게 만들자고. 예를 들면 그럴 때 바로 백 퍼센트 내지는 구십구 퍼센트가 anyone 됐고요. 그 다음에는 예, someone, 누군가는 원하겠지. 그러면 한 명 내지는 뭐 여러 명의 일부분만 그렇더라. 그래서 이게 일부, 그 다음에 그 누구든 하고 가능성이 있을 때 전혀 가능성이 없으면 no. 그러면 정답은 여기에 나온 것 중에 다 가능하지만 이제는 느낌 잡으실 수 있겠죠. 자, 이 번도 한번 해보세요. 뭐가 달라지더라도 오늘은 시작하는 부분인 거예요. 예, 이거 다 섞어서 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시작하는 문장만 보세요, 여러분. Anyone, someone, no one으로 시작하는 문장은 이 기준으로 백 퍼센트 다 적용됩니다. 자, 도전. Anyone이니까 누구든 탐을 도울 수 있어. 탐을 돕는다. 여기는 가능성이니까 아, 누구든 탐을 도울 수 있지. 아, 뭐 누가 뭐 또, 누구든 말이야. 그러니까 가능성은 다 열려 있는 거죠. 백 퍼센트. 그게 anyone이에요. 그러면 someone은 뭐예요? 그렇죠. 아니, 누군가는 탐을 도울 수 있지. 아, 그게 나일 수도 있고 너일 수도 있지 않겠어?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no one을 쓰면 야, 아무도 탐을 못 도와. 왜냐면 상황 때문에 혹은 그의 고집 때문에 이런 식의 느낌이 이 안에 섞여 있다. 제가 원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각 단어가 주는 분위기가 진짜 중요해요. 이 문맥이. 그래서 요거를 살짝 다시 한번, 아, 가능성 어딘가에는 있다. 하나라도 일 퍼센트 이상. 그게 누군가. 구십구 퍼센트 그러면은 그 이상 백 퍼센트까지 누구든 가능성이 전혀 없다. 예, 이거는 그냥 제 퍼센트인 거죠. 아무도. 그럼 얘를 여러분 can이 아니라 will로 한번 바꾸고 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여러분 보세요. will로 제가 살짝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볼게요. 네, 그러면 느낌은 보세요. Anyone will help Tom. 어, 자, 누구든 탐을 도울 거라고, 누구든 탐을 도우려고 나설 거라니까 도울 수 있어가 아니라, 아니, 누구든 나설 거야. Anyone will help Tom. 그러니까 누구든 다 도울 거라고, 이런 식의 내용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뭐예요? No one will help Tom. 아니, 아무도 도우려고 하지 않을 거야. 왜 굳이 나서려고 그래? <laughs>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중요한 거예요. No one will help Tom. He's so stubborn. 너무나 고집이 세서 남의 얘기는 일도 안 들어. 지만 옳은 줄 안다고. 다 매번마다 이런, 이런 식의 느낌이면 No one will help Tom. 그 다음에 someone will help Tom. 아니, 누군가는 돕지 않겠어? 누군가는 도울 거야. 이런 식의 느낌의 차이만 가져가시면 끝. 자, 마지막 삼 번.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오는지 예문 세 개만 하시면 되는 거고, 자, anyone, 그 누구든 야, 그거 누구든 시도해 볼 수 있지. 가능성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열려 있어. Anyone can try it. Try가 시도하다니까. 그러니까 누구든 먹어볼 수 있지. 누구든 시도할 수 있어. Anyone can try it. 가능성 다 열려 있다. 이 문장을 시작할 때 someone can try it. 어, 누군가는 해볼 수 있겠지. 그러면은 전체가 아니라 내 생각의 머릿속에는 아, 전체 백 명이 있다면 그 중에 한 명이나 뭐 한두 명 정도가 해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는 no one은 아무도 안 한다니까. No one can try it. 야, 그 힘들고 무섭고 어려운 걸 누가 시도를 하겠어. 아예 그거는 좋은 생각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지 말자라고 얘기할 때 삼 번. 자, 포인트는 누군가, 그 누구든 아무도. 자, no one, 그렇죠. 좋습니다. 예, 그래서 no one, anyone, someone 이런 식의 연, 연결을 해 주시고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느 단어가 다른 뜻을 만들었지, 이게 포인트예요. 다른 뜻을 만들어낸 단어가 some, any, 그죠? 보세요. some, any, no잖아요. 이거만큼 다른 데서도 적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의문문은 살짝 의미가 한두 개 더 보충할 게 있지만 이거 갖고 구십 퍼센트 이상 다 풀립니다. 자, 됐고요. 많은 시간과 주먹구구식 공부, 음, 음, no. 제일 중요한 건 꼭 중요하고 여러분 필요한 것만 잡아가세요. 시간을 아끼시기 바랍니다. 전문가가 만든 유용한 영어 지도, 바로 이근철 TV. 자, 오늘 정답 아시겠죠? 한 가지 주의할 거는요. 이렇게 anyone이나 someone이나 심지어 뭐 no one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이게 전부 다 누구든 가능성이 열려 있어 라는 뜻이지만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할 때 anyone wants it, 누구든 원할 거라고, 그다음에 아무도 라고 할 때도 한 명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삼 인칭의 느낌으로 쓰셔야 돼요. 삼 인칭 단수 현재일 경우에, 삼 인칭 현재일 경우에는 단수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nyone want it 하면 틀려요. Anyone wants it. 동사에 s 붙인다는 뜻이에요. 동사에 s. 됐죠? 이것까지 정리하시면 오늘 다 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you know what to do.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저도 여러분 열심히 응원드립니다. 알림벨 설정까지요. 추천 감사드립니다. Take good care. Bye.